고촌의 브랜드타운을 완성할 고촌센트럴자이. 첫 번째 프리미엄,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자이의 가치. 대한민국 명품 브랜드 대상 17년 연속 수상, 글로벌 고객 만족지수 19년 연속 1위, 고촌의 자이의 가치를 더한 새로운 브랜드 시티가 탄생합니다. 두 번째 프리미엄, 1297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. 신곡 6지구와 수기마을 9천여 세대를 완성하는 마지막 신축 브랜드 단지로 자이만의 특별한 조경으로 완성되는 쾌적한 주거환경과 고품격 원스톱 힐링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프리미엄, 사통팔달 쾌속교통. 골드라인 고촌역에서 한 정거장이면 김포공항역에 도달할 수 있어 서울역, 강남, 여의도 등 서울 주요 도심으로의 빠른 이동이 가능하며 김포 IC와 고촌 IC, 김포대로를 이용해 서울과 수도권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광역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. 네 번째 프리미엄, 워라밸 트렌드, 직주근접 입지. 고촌 센트럴자이는 디지털 미디어시티, 여의도, 마곡산업단지 등 서울 서부권의 주요 업무단지와 가까운 직주근접 단지로 출퇴근이 편리하며 특히 LG, 롯데, 코오롱, S-오일 등 첨단 기술 분야의 국내외 우수기업 200개 업체가 입주를 확정한 마곡산업단지는 약 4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을 통해 서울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섯 번째 프리미엄, 가까이에서 누리는 안심 교육 환경. 단지에서 도보로 통학 가능한 거리에 보름초, 신곡중 등 다양한 학군이 위치해 있어 아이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완벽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여섯 번째 프리미엄, 서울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수준 높은 생활 인프라. 서울 마곡지구를 중심으로 형성된 마곡 생활권의 인프라와 함께 김포공항, 롯데몰, 롯데백화점, 김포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, 트레이더스 김포점 등 풍족한 생활 인프라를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 프리미엄, 자이의 고품격 특화 설계. 채광과 통풍을 고려한 남향 위주의 배치, 알파룸, 팬트리 등 넓은 수납 공간이 돋보이는 자이만의 특화 설계와 단지 내 시니어 클럽, 도서관, 주민운동시설, 어린이집, 돌봄센터 등 입주민을 위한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 클럽 자이안으로 자이만의 특별한 홈 라이프를 완성합니다.
서울에 더 가까운 곳. 고촌 브랜드타운 중심에 삽니다. 고촌센트럴자이.